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편분은 테란 플토. 종족 조합이 상당히 괜찮은데요. 한 분은 플토 고르셨고 한 분은 랜덤. 저도 랜덤 했는데 종족 조합이 상당히 괜찮게 나왔어요. 자, 팀플 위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물량 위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팀 짜고 하다 보니까 게임이 되게 싱거울 수도 있어요. 싱거울 수도 있는데 가끔씩 이렇게 해야죠. 항상 어웨이 들어가가지고 노는 거보다는 저도 좀 이기는 게임 좀 해야죠. 항상 질 수는 없잖아요. 그쵸? 자, 항상 지는 건 아니지만 어웨이 들어가다 보면 좀 많이 힘들거든요. 약간 좀 열받을 때도 있고 해가지고 가끔씩 이렇게 팀 짜고 하는 것도 물론 재미는 없어요. 근데 팀 짜고 하면은 그렇게 재밌진 않은데 그래도 가끔씩은 이렇게 풀어줘야죠. 손도 풀고 해야 되니까. 자, 일단 사게이트 가고 정찰을 갑니다. 원래 정찰을 가져야 된단 말이에요. 프로토스가 정찰을 가야 돼. 정찰을 안 가시지 왜? 3, 4, 5, 6. 자, 여기다 찍어놔야지. 그 다음에 pylon 하나. 아, 키보드만 좀 잘 누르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키보드를 되게 못 눌러요. 이게 손이 손가락 하나로 하기 때문에 누르는 거를 이게 못 눌러. 아, 좀 잘 눌러야 되는데. 아, 젠장할. Sunken 두 개 있어. 아프게. 아, 왜 그래. 아, 나 거참. 자, 일단 6질러 가면은 나 가도록 할게요. Sunken, 아, 포토러시 왔네. 6질러 되면은 5시 쪽 한번 가볼게요. 캐논 짓고 계시네. 아니야, 이럴 때 딴 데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물량 좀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자, 6질러 되면은 갈게요. 6질러 되면은 바로 센터 쪽으로. 하나, 둘, 셋, 넷. pylon 짓고, 하나 더 짓고. 빨리 캐논 완성이 돼야 되는데. 이거는 일단 앞쪽에 있는 것만 빨리 깨야 돼. 지어지기 전에. 아, 뭐야, 왜 저기로 가, 저기. 아, 왜 내 걸로 클릭해. 내 넥서스를 터트리려 그래. 미쳤어.
가자. 그렇지. 벙커부터 깨고. 좋았어. 다 깨버립니다. 좋았어. 여긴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 쭉 들어가면 됩니다. 이제 쑥 들어가가지고 싸우고. 자, 이러면서 테크 탑니다. 근데 가스도 안 올렸는데 벌써 <laughs> 이거부터 올렸네. 코어부터. 뭐 근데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한 명 끝났기 때문에. 같은 편분도 막으셨고요. 좋아 좋아. 3, 4. Pylon, pylon. 자, 요쪽은 잡아줘. 잡아주고 한 개만 놓고 나머지 병력들은 여기 병력이랑 같이 섞어서 나갔다 나갔다. 자, 이제 가스 좀 팔게요. 가스 파고 nexus 하나 올리고 pylon 올리고 게이트 추가하고 zealot 좀 뽑고요. 어디로 한번 가볼까요? 11시 쪽도 괜찮은데 11시 갈까요? <clears throat> 11시 11시. 아, 왜 이거 이렇게 많이 뽑아? Pylon 빨리 완성되라. 아, dragoon 좀 뽑을게요 이제. 그 다음에 공업. 공업도 돌려야지. 가자 가자. 이건 zealot이 먼저 몸빵을 때려줘야 돼요. 아, 먼저 갔으면 lurker 만들고 있나 보네. 자, 그냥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서 달라붙어가지고 공격하면 되고요. 이럴 때 그냥 hydraden 파괴해도 되는데 어차피 파괴 안 해도 끝낼 것 같아요. 끝났고요. 아, P를 눌렀는데 왜 자꾸 딴 걸 누르는 거야? 3, 4, 5, 6. 좋아 좋아. 나 안전하게 혹시 모르니까 뭐 Dark Templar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캐논 한 개 정도 막 지어놓고. Overlord도 꼬라보고 있네 씨. 자, lurker 나오기 전에 빨리 엘리 시켜야 돼. 엘리 시키자. Lurker 나오기 전에 엘리. Lurker 나오기 전에 엘리 엘리 그냥 엘리. 엘리 시켜. 엘리. 엘리. 그렇지. 넷, 다섯, 여섯. 아, P 눌러. P 좀 눌러 제발. 키보드야. 아, 내 손가락아. P 좀 눌러. P, P, B, P. 아, 왜 자꾸 딴 걸 누르니?
자, 이제 물량을 좀 어느정도 뽑았으니까 한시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한시 쪽에 입구 쪽에다 캐논 오지게 막아놨을 것 같아. 왠지 느낌이 그런데 아닐 수도 있겠지만, 보통 포토러시 하는 사람 보면 입구 쪽에다 캐논 엄청 많이 박던데 이 사람은 안 박네. 그러면 더 좋지 뭐. 사실은 리버 갈라 했는데, 예, 그냥 물량적으로 가도록 했습니다. 싸우면 될 것 같은데. 가자 가자. Dragoon zealot. 좋아 좋아. 팀플 위주로. 어휴, 많은데? 쭉 올라가. 쭉쭉쭉쭉쭉. 아, 너무 많어. 캐논 봐. 이 사람 캐논밖에 짓질 않나봐. 병력은 안 뽑고. 그니까 같은 편이 다 털리지. 좋아 좋아. 끝났죠. 수고하셨습니다.